첫 문장은
첫 번째 줄이야. 첫 줄.
첫 단락이야, 첫 단락. 첫 문장은
첫 문장이 중요했네요.
길게 왔는데 첫 문장은
확정, 거의 확정인데요.
근데 약간 좀 <clears throat> 다 좋은데 우리 혹시 라면 먹으러 갈래? 라면 먹으러 갈래? 오! 똠양꿍 라면이야. 대학가에 있는데 내가 그걸로 찾아놨어.
Let's go, let's go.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2, 30분.
Let's go, 뛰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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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자. 와, 여기 뭐야? 줄을 이렇게 많이 섰어?
앉아, 앉아, 앉아.
여기입니다, 여기.
진짜 사람 많다.
저 줄 서 있는 거 봐봐.
예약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형 완전 맛집인 것 같은데?
야, 여기 진짜 유명한가 봐.
완전 맛집이. 줄 서는 거 봐.
유명한가 봐.
Drop top Porsche, Rollie on my wrist, diamonds up and down my chain. Cardi B straight stunning, can't tell me nothing. Bossed up and I changed the game. You see me? It's my big bronze boogie got all them girls shook. My big fat ass got all them boys cook. Went from dollar bills, now we popping rubber bands. Bruno sang to me while I do my money dance like, hey. Flexing on the gram like, hey.
야, 줄이 뭐 한 몇백 미터 서 있어.
그리고 여기도 미슐랭이야.
아, 진짜?
빕구르망.
어딨어, 메뉴가?
이거야, 이거.
다 태국말인데 어떻게 읽어?
내가 검색해놨지. 이게 모듬 고기 똠양 라면, seafood 똠양 라면, 게살 똠양 라면.
나 게살.
오. 나 seafood 한번 시켜봐야겠다.
네, 나 이거.
모듬 고기 똠양 라면.
야, 모든 고기.
인규야 뭐야?
난 고기.
고기 셋.
동민이 형 좋아하는 거 있다.
버팔로 윙.
오, 버팔로 윙.
요즘에 버팔로 윙 잘 안 시켜요.
없어.
서운해.
서운하다니까 버팔로 윙 하나 가겠습니다.
버팔로 윙 하나 가시고 여기 요거 얌셀몬이라고 요 그림 찾아봐요. 얌셀몬. 여기 추천한 메뉴야. 한국 그 사이트 뭐 이런 데서.
6인분이면 되지.
아, sorry. 요거 3개. One, one. And
버팔로 wing.
요거.
Small
어? Small. 아, big, big. And 요거. And morning glory. And buffalo wing. 3 zero Coke. 오케이.
우리 방금 식당에 나온 사람들 맞아?
우리 뭐 먹었어?
<laughs> 우리 20분 전에.
우리 그거 저기 게임 다 왔어, 답장?
나 왔어.
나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우리 교통도 해야 되는데.
맞네.
뭘로 해?
아니 게임?
봐봐. 저기 점점점 해서 보냈어. 응? 근데 왜? 할 수도 있고 무슨 일 있어? 할 수도 있고 뭔데? 뭐 할 수도 있고.
글자 수?
글자 수?
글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그러면 짧게 온 사람이 걸리는 거야?
걸리는 거지.
기호도 한 단어.
점도 한 단어.
첫 번째 줄이야. 첫 줄.
첫 단락이야, 첫 단락.
저기 점점점으로 보내자.
저기 점점점 몇 개?
지금 보내요. 점 3개.
우리 오늘 탄 교통 통비.
여기서 숙소 가는 것도야.
오케이.
자, 볼까요?
저 아직 안 봤어요. 떨려서.
우리 와이프는 내가 하는 말에 관심이 없어. 저기 점점점 보냈더니 뭐라고 답 왔는지 알아? 와이퍼 끔 주유소 가서.
어?
어? 뭐라고?
와이파이 껐다고.
와이퍼 끔이 뭐야?
아니, 자동차 뒷좌석 와이퍼를 어떻게 끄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대답을 안 하고 저기 점점점을 했는데 그러면은 무슨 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와이퍼?
근데 <laughs> 자기 할 말만 해. 와이퍼 끔 주유소 가서라고.
아, 그래도 기네.
기네. 몇 글자야?
나는 저 9글자.
9글자?
9글자.
저는 저기 하니까 여기 점점점 왔습니다.
여기 점점점.
그럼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아, 이 다음 거 뭐죠, 가방?
아, 이거 뭐 왔다고, 퀵 왔다고.
너는?
저는 보겠습니다.
그닥 그러니까 우리는 관심이 없는 거야. 저기를 하든 뭘 하든.
여기 점점점.
나 형이 봐줘요. 나 못 보겠어. 몇 글자야?
저기 점점점. 뭐야? 뭐야? 또 독박 문제야?
오, 길다. 오, 길다. 오, 길다, 길다. 몇 글자야?
많아, 많아. 일단 10글자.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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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나만 넘으면 돼. 5개.
현재
여기 점점점.
1등, 2등, 3등.
1등.
다섯 글자예요.
되게 많아. 대희 형 대박이야.
총 27자인데.
와.
왜유? 애들이랑 온천 갔다 왔어. 뭐 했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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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무슨 일이 있어? 물음표.
아.
첫 문장은
첫 번째 줄이야. 첫 줄.
첫 단락이야, 첫 단락. 첫 문장은
첫 문장이 중요했네요.
길게 왔는데 첫 문장은
확정, 거의 확정인데요.
자, 준호 형 나왔습니다.
저는 아까 애매합니다. 이거 어떡하죠? 이거 제가 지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지웠다가 자기겠지.
아, 지웠어요. 이건 0이죠. 첫 문장.
그래도 자기겠지.
네 글자.
네 글자야.
아니, 첫 문장.
그러니까 이게 지워서 0이었어도
지웠잖아. 지워서 0이잖아. 아니, 아니지. 이거는 좀 논란의 여지가 있지.
있다.
이거를?
지웠으니까 0이지.
아, 요거는 애매하긴 해요, 사실.
그럼 여러분이 포청천 해주세요. 나머지 세 분이.
포청천.
그러면 둘이 어때? 사랑해 보내서 많이 오는 거.
사랑해 하면 나도가.
보통 나는 나도라고도 안 하거든. 하는데 나는 보통 하는데. 아, 요거는 제 의견 좀 받아주세요. 사랑해 점점점으로 해주세요.
사랑해 점점점?
사랑해 점점점?
알았어.
사랑해 하면 무조건 어야 그냥.
오케이, 받아요.
사랑해 점점점 받았습니다.
받아요.
콜했어.
콜했어요. 네.
갑니다, 갑니다.
사랑해 점점점. 사랑해 점점점. 사랑해 점점점.
예,
자, 보냈어요.
원래는 내가 알지.
<laughs> 그렇지.
뭔 소리야.
바로 뭔 소리가 나오지.
통화해봐, 통화해봐 한번. 뭐라고 했는지? 오케이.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래서. 무독이라 여유가 있어.
아, 여유가 있었어. 아, 제가 좀 살짝 떨립니다, 지금. 쫄려요.
왔다. 엄청 커.
뭐야? 왜 이렇게 커?
우와.
계란이 다섯, 계란이 4개가 들어가 있어.
우와. 뭐야? 대박이야. 이거 맞아?
왔다. 엄청 커.
뭐야? 왜 이렇게 커?
우와.
계란이 다섯, 계란이 4개가 들어가 있어.
우와. 뭐야? 대박이야. 이거 맞아?
야, 무거워.
이거 다 어떻게 먹어?
야, 이거 1인분 맞아, 근데?
이거 하나에 2인분 같은데? 1인분이 아닌 것 같아. 엄청 커.
아니, morning glory. And buffalo wing.
야, 계란이야. 먹어봐야 되겠다.
먹어봐야겠다.
우와, 씨.
봐봐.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다.
아, 꽃게, 꽃게.
우와, 맛있긴 하겠다, 이거.
면발 봐. 훨씬 푸짐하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어때? 이거야?
파인 다이닝 좋았어. 좋았는데 그 허전함을 그냥 아예 사라지게 만들어.
아.
아, 맛있다. 우리 빅구르망이 맞는 거야, 우리는 미슐랭.
음, 똠양 라면이야, 똠양 라면.
맛있다. 그냥 라면이야.
몸 생각해서 라면은 입에도 안 대는 세윤이가 되게 많이 먹는다.
이 새콤함이 어디서 오는 거지? 라임에서 오는 건가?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먹어보기 힘든 맛, 그냥 우리나라 음식에서는 새콤하면서 매우니까 라임도 있고 이거 토마토.
아, 그렇지. 은근히 맵다.
그리고 이게 살짝 매콤한데 노른자를 다 해놔가지고 라면 끓여 먹을 때 계란 풀어서 먹는 같은 느낌이 나네.
그러나 이 계란 안 넣었으면 완전 매울 뻔했다잉.
맞아.
원래 똠양꿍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너무 좋겠다, 이거.
똠양꿍하고는 또 완벽하게 또 다른 매력이다.
여기 줄 서는 이유가 있어.
와,
고기도 맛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게 단 거 같은데? 더 안 나와.
아니 직원분도 이게 2인분이니까
그런가?
설마 5명이 5개를 시켰겠어 하고 지금 3개만 준 것 같아.
응.
이거는 고기 같지?
연어, 연어.
연어?
준호이 시킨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맛있어.
나 이거 항정살도 맛있는데?
여기 와서는 2인분인 거 알고 와가지고 2인 1개조로 시켜야 되겠다.
아, 배부르다. 아, 두 개 더 온다, 두 개 더 온다.
어?
망했다, 망했다.
안 주셔도 되는데.
2인분인지 몰랐는데.
큰일 났다.
아.
와, 큰일 났네.
우리 파인 다이닝 먹고 지금.
우리 파인 다이닝 갔다가 여기 또 먹는 거잖아. 웃는다. 저 사람들이 웃어. 우리 하나씩 먹는 거 보고. 그러네. 다 둘에 하나 시키네.
아, 배불러. 아. 아, 배불러.
아, 잘못 시켜서 너무 많다.
아, 배불러.
아, 배불러.